입니다. 자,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저희로 하여금 단기 선교를 잘 다녀올 수 있게 허락해 주시고 무사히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는 그저 아주 작은 씨앗 하나를 뿌리고 왔을 뿐입니다. 저희가 뿌린 겨자씨보다도 작은 보잘것없는 이 씨앗 하나가 뿌리를 내리고 가지가 풍성히 자라 커다란 나무가 되어서 리마 전 지역에 복음의 씨앗이 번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씨앗으로 인하여 온 페루 땅에 복음의 불길이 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선 저희 모두를 이렇게 무사히 단기 선교를 마치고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곳에 남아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이번 선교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행히도 여건이 돼서 저희가 이렇게 다녀왔지만 이곳에서 마음으로 저희와 함께 다녀오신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선교, 선교 현장에 계셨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어, 이 시간은 제가 선교 현장에서 느꼈던 점 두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축호 전도였습니다. 어, 다른 선, 단기 선교와 달리 이번에 저희가 가가호호 방문을 하며 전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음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어, 많은 심령들을 저희가 만났고요. 저희가 처음 방문한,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 구역으로 이제 여러 그룹으로 나누어서 방문을 했는데요. 저희가 방문했던 저희 그룹의 첫 번째 가정이 다행히도 그 집에서 예수님이 영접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아, 영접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 정말 어쩔 수 없어가지고 울며 기도 중이었는데 저희가 들어가니까 저희 보고 하나님이 보내주셨다고 너무 반가워하셨어요. 아, 그 지역이 아무래도 부자 동네보다는 좀 이렇게 빈민촌에 가깝고 좀 하류층 사람들이다 보니까 생활도 많이 힘들고 조금 그래서 저희들이 좀 가슴이 좀 많이 아팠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가 방문하자마자 하나님께 인도해 주신 많은 가정들이 있었음을 저희가 또 감사드렸고요. 저희가 뿌린 아주 작은 씨앗들을 하나님께서 잘 거둬주실 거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뜻하지 않았던 도우미들의 그 결속이었습니다. 그 도우미들이 어, 저희가 얘기하는 volunteer들이었는데요. 젊은 학생들과 청년들로 이루어진 이 도우미 봉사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저희랑 같이 다니면서 저희를 통역해주고 저희가 하는 말들을 이제 그곳에 있는 현지들에게 통역을 해서 저희로 하여금 그 복음의 전도를 좀 수월하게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쉬웠던 점은 저희가 그렇게 하고 일회성으로다가 다녀오면은 그 다음은 또 무엇이냐는 거죠. 저희가 언제 또 갈 수 있는지, 무엇을 남길 수 있는지 참 저희도 깝깝한 심정이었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그 축구 방문이 끝나고 저 방선교사님께서 저희랑 그 도우미들하고 같이 모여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대화가 끝나고 저희가 그 도우미들만 모여서 다시 한번 저희가, 저희는 떠나지만 거기서 남아있는 도우미들이 조그만 그룹이라도 만들어서 계속 지속해서 복음을 전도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어, 일회성이 아닌 지속성을 가지고 좀 복음의 불길이 번졌으면 좋겠다는 그러한 그 취-, 취지하에서 도우미들의 결속을 추진했는데, 마침 그곳에 모였던 열다섯 명의 도우미들이 모두 다 거기에 찬성을 했습니다. 그분들은 전부 다 젊은 청년들이고 학생들이지만 어, 다른 교회도 또 서로 다니기 때문에 서로 이제 흩어지면은 언제 또 볼지 모르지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계속 앞으로 어떻게 전도를 할 것인지, 그리고 자기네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서로 상의해가면서 그 방선교사님 그 지휘하에 저희랑 같이 이렇게 다시 연락을 해가면서 좋은, 어, 아이디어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거기에 모였던 젊은 청년들이 열다섯 명이었고, 어, 그, 거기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까지 어떤 때는 어떤 모임에는 오고 시간이 되면 오고 못 오고 그러는 청년들까지 합하면은 한 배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귀한, 어, 복음의 씨앗이 뿌려주기를 저희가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 모임을 이끌어 가실 분이 다행히도 코스타리카에서 오신 젊은 목사님 부부가 계셨습니다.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 그 모임이 지속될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일단은 주-, 그들이 처-, 지금 이제 처음으로다가 계획하고 있는 계획은 돌아오는 크리스마스 때 그 주위에 전도를 나가고 그다음에 그들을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지금 일 차 계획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그룹을 이끌어 나갈 건지는 앞으로 저희가 계속 상의를 해가면서, 어, 저희가 또 좋은 도움도 줄, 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 그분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저희가 조금 더 계속 알아가면서, 어, 지속적인 어떤 이 복음의 씨앗이 전해진다면은 아마 리아, 리마 지역에 큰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뿌린 아주 작은 이 씨앗을 통해서 리마 지역에 커다란 성령의 불길을 피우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또다시 방문할 기회가 있을지 정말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은 그곳에 남겨진 이 정년, 젊은 청년들, 그들이 정말 그 지역에 많은 복음의 씨앗이 뿌려서, 어, 그 리마 지역과 또 더 크게 나가서는 페루 전 지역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찬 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는 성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뚫어보고 뚫어보고 무역의 헤수스 오 그리스도의 아멘. 덮어 준비. 덮어. 됐어. 덮어. 오케이. 우노마
우노바 우노바 우노바.
됐어.
In every heart, you are here, and you're mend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eah, sing it again. You are, yeah. Waymaker, miracle worker.
페루 가서 세 개 교회, 두 개, 어, 세 개 교회를 방문하는데 방문할 때마다 느낀 것이 참 예배에 열심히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He visitado tres iglesias.
And that is who you are. Oh, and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My Jesus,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Oh, we lift you up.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My Jesus, yeah. Yes, it is, yeah.
안녕하십니까. 그 저희가 유월 십이일 날 출발해서 유월 십팔일 날 아침에 도착한 영상들을 이제 쭉 보였는데요. 목, 실제 목요일 날, 어, 수요일 날 밤에 도착해서 이제 목요일부터 시작했는데 목요일은 집회, 저녁 집회만 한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지금 아까 보시던 좀 아까 나무도 없는 그 동네에서 거기가 제일 못 사는 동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 롱카도라 지역에서 저희가 축호 전도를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날, 어, 또 이제 첫 번째 학교를 가서 또 공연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은 아까 보셨듯이 그 건축 페인트 칠하는 모습과 축호 전도, 그 다, 그 다음에 그 공원에 나가서, 어, 전, 전도했던 모습, 그리고 끝나고 나서 그 우리가 우리를 따라다녔던, 어, 발론티어들과 간담회를 나눴고요. 주일날은, 어, 처음에 그 산타클라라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삼보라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저희가 찍은 겁니다. 그리고 월요일에는, 어, 두 번째, 두 번째 학교를 가서 공연했던 모습과 잠깐 이제 그 뒤에 이제 잠깐 이제 공, 어, 공항 가기 전에, 어, 조금 그 도심지를 조금 둘러봤던, 아까 거기가 페루 대통령 궁 앞에서 저희가 찍은 사진입니다.
어, 저희가 요번에 갔다 오면서 홍 집사님이 충분히 좋은 말씀을 주셨지만 어, 단언컨대 어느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참여했다는 거에 제가 큰 어, 지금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축호전도라는 이제 강력한 무기를 하나를 더 탑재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축호전도에서 굉장히 많은 은혜가 있었고요. 또 태권도로, 또 목소리로, 또 여러 가지 또 건축으로 여러모로 모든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님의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선교를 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어, 좀 길을 알게 됐다는 것이 정말 가장 큰 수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좀 그, 좀 안타깝게도 도착해서 많은 분들이 물갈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고생한 분들이 좀 많아서 그게 참 좀 개인적으로 안타깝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계속 어, 주님의 교회 선교는 계속 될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축호전도 할 때 다 저희가 쌀과 여러 가지 물품을 지고 나눠드렸는데 그거를 도네이션 해주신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기도로 물질로 후원해 주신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